헷갈리거나 내가 잘 모르는 도로 법규를 알려드리는 시간. 화요일엔 신상털기, 신건의 교통상식 샅샅이 털기. 대구교통방송 신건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들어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귀엽고 깜찍한 제가 왔습니다 하고 이렇게 들어오셔서요.
왜죠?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걸 또 말씀을 하시네요.
아, 예, 예.
<laughs>
신건 기자께 제가 미리 얘기하겠습니다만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네네.
아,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방송에 다 나갑니다.
네.
예.
그게 바로 이미지가 되는 겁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소식을 가져오셨나요?
네, 저번 주에 신상털기 코너가 끝나고 나서 이제 청취자분 중에 한 분, 그러니까 5597번님이 가변형 과속단속 카메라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문자를 주셨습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가변형 과속단속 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혹시 두 분 이 제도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잠깐만요. 여기 이제 원고에 두 분 혹시 이제도 해놓고 왜 원고에는 차 대답이라고 써 있어요?
네, 그럼 김양아 씨 대답하세요.
<laughs> 아니 왜 두 분인데 왜 차정훈 씨, 아니 차정훈 씨 이야기 해보세요.
예. 아, 둘이서 나눠서 하는 거죠. 아니, 먼저 하시는 게.
가변형 과속 단속 제도에 대해서요. 네네.
예.
그러니까 분명히 제한 속도가 100km라고 쓰여져 있는 구간에 갑작스럽게 이제 바뀌어져 있는 그런 경우 아니에요?
갑작스럽게 바뀌지는 않죠? <laughs>
네,
아,
이제
제가
그래요?
예.
하겠습니다. 그 도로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이제, 네.
제가 할게요. 도로 상황에 맞춰서 속도를 그때그때 제한하는 거.
아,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예, 이 여러 가지 이름을 갖고 있기는 한데
네.
네네.
이제 경찰청에서 공식적으로 정한 이름은 가변형 속도 제한 시스템입니다.
네.
네네.
네, 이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맞춰서 안전하게 속도를 낮추게 하는데 설치 목적이 있거든요.
네.
이제 안개나 아니면은 비가 내리거나 눈이 내리거나 또 바람이 강하게 불거나 이런 악천후가 잦아서 이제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도로나 이제 상습적인 교통 혼잡으로 교통속도 이제 변화가 심한 구간, 어린이나 노인 보호구역 등 시간대별로 속도를 변화시켜야 하는 구간에 설치하게 됩니다.
예. 이 시스템이 이제 어떻게 도입이 된 거예요?
두 분 이게 좀 오래된 일이긴 한데 혹시 2006년 서해대교와 2015년 영종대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 아세요?
네.
뭐 대단한 사고가 났었죠?
아.
다중추돌 사고, 엄청난 사고가 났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예.
이제 뭐 차량 수십 대가 한번 부딪힌 적이 있었는데 2006년 경기도 평택 서해안 고속도로 서해대교 상행선에서 이제 차량 26대가 부딪히면서 12명이 사망하고
네.
아유.
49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이 정도였네요.
네.
예.
네네.
근데 이날 이 안개가 엄청 끼면서 대교 입구 전광판에 안개 조심, 시속 50km 이하 감속이라고 써져 있긴 했거든요.
이거 써 있어도요, 지키는 분이 없어요. 보면.
맞아요.
네.
왜 그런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고 다 가시는 거죠.
음,
확인을 못 하신 건가 아니면?
아,
아니요, 뭐 이게 저 감속 이렇게 저희가 방송에서도 참 많이 얘기하잖아요.
예.
여러분 오늘 비 옵니다. 감속 운행하세요도 보고 카메라 보고 있으면 감속하는 차들 거의 눈에 안 띄거든요, 솔직히.
감속하세요. 네. 위험하다, 그죠?
예.
네, 맞아요. 하지만 또 이 시기에는 2006년에는 이 가변형 속도 제한 시스템도 없었고 안개가 끼어도 뭐 저런 문구가 있어도 권고, 뭐 경고 이 정도만 하는 수준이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제한 속도가 뭐 100km면은 뭐 50km 감속하라고 해도 100km로 이제 뭐 빠르게 달리기도 하고 뭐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제재 사항이 없으니까.
그보다 더 빨리 달리기도 하시잖아요.
예, 예.
네, 그 당시엔 그랬죠.
그렇죠. 예.
근데 이 와중에 트럭 한 대가 서해대교를 빠르게 지나가려고 시속 100km 넘게 밟다가 앞서가던 봉고 트럭을 뒤늦게 보고 안개가 너무 끼어서 이제 안 보였던 거죠.
네.
아, 그러면서
네, 그러면서 이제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고 핸들을 꺾었는데 이게 연쇄 추돌 사고의 시작이었습니다.
아유.
이거 뭐 어마어마하죠, 이런 거.
네네.
예.
맞습니다. 이 가뜩이나 사고가 난 시간이 출근 시간이어서 이 통행하는 차량도 엄청 많았거든요. 또 정체 때문에 소방차하고 구급차 진입도 늦어지면서 이 인명 피해도 커졌고 뭐 구난 작업에도 애를 먹었습니다.
네. 저 그리고 2015 년도에도 아주 큰 추돌 사고 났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네.
이 공항 가는 길이죠. 영종대교에서 106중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
아유.
아.
말이 돼요?
맞습니다.
106 중.
106중.
네네.
네. 이 서해대교에 비해서 이제 사망자는 2명으로 뭐 적었지만 사실 사망자가 난 게 좀 가장 크죠.
네.
네. 그리고 두 사망자 모두 안개로 인해서 사고 현장을 보지 못하고 운전을 하다 사고로 목숨을 잃은 케이스였습니다.
아, 네.
이 당시에 안개가 너무 얼마나 짙게 꼈냐면은 가시거리가 10m밖에, 그러니까 내가 운전하면서 앞을 볼 수 있는 게 10m밖에 되지 않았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안개가 얼면서 다리에 이제 살얼음이 끼었죠.
네.
이러면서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도 제동거리가 길어지는 이제 안전거리 확보도 사실상 불가능했다고 보여집니다.
운전하다가 안개를 만나면 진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네.
요즘 안개 많이 끼잖아요.
이 안개 때문에 이런저런 사고가 지금 많이 발생을 했네요, 지금까지.
네, 맞습니다.
네.
앞서 발생한 서해대교 사고에 이어서 영종대교에서도 비슷한 사고가 발생을 하니까 이 경찰이 영종대교 사고 바로 다음 해인 2017년에 가변형 속도 제한 시스템을 영종대교에 도입했습니다. 이후에는 서해안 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의 차례로 도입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스템이 도입됐다는 거 뭐 안전에 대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도입된 거니까 안전한 점이 좀 많겠죠.
그럼요. 이 역시 안전과 통행 원활이 가장 큰 도입 이유겠죠.
네.
네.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개나 노면 상황에 따라서 도로의 안정성도 이제 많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이 도로 상황에 맞춰서 속도를 제한하면 평상시보다 서행하기 때문에 제동거리가 짧아지는 장점도 있고요.
네.
또 학교 앞은 아이들이 없는 야간대에는 사실 뭐 좀 빠르게 지나가고 싶은데 30km로 제한이 돼 있으면은 네, 좀 이제 속도를 높여가지고 이제 주간 야간에는 좀 빠르게 이제 지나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제한 속도를 높여서 교통 흐름을 좀 더 원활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아, 이럴 때는 그러면? 아, 네. 네. 높이기도 하고 이제 낮추기도 하고 이 속도를 줄이는 기준 같은 게 있어요?
네, 네, 이 법에 규정이 돼 있습니다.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 나와 있는데요. 도로가 젖어 있거나 눈이 20mm 미만으로 쌓인 경우에는 최고 속도를 20%로 줄이도록 돼 있고요.
네.
이 가시거리가 100m 이내거나 노면이 얼어붙은 경우에는 또 눈이 20mm 이상 쌓인 경우에는 최고 속도의 절반으로 속도를 줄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고 제한 속도가 100km인 고속도로에 비가 와서 도로가 젖으면은 이 최고 속도를 최고 속도에서 20% 낮춘 80km로 속도를 제한하는 거죠.
아.
자, 제한 속도는 어떻게 정해진 겁니까, 그럼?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이 자동차의 정지거리와 노면 마찰 계수 그리고 이 도로의 제동력 말하는 거죠. 노면 마찰 계수는 그리고
예.
네.
도로의 경사로 등을 중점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도로의 상황도 고려가 되는데요. 도로가 젖어 있는지 아니면 얼어 있는지 또 눈이 얼마나 쌓여 있는지 안개가 꼈으면 앞이 얼마나 보이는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났으면 얼마나 속도를 줄여야 할지를 지표화해서 제한 속도를 정하게 됩니다.
네. 이런 가변형 속도 제한 시스템 그 뭐 단점이나 문제점은 없을까요?
당연히 뭐 도입돼서 단점이 없는 제도는 없죠.
네.
그렇죠.
네네.
예.
네, 이 안전이기 때문에 이걸 상쇄할 만큼의 문제점이 없기는 해요.
네.
근데 쥐어짜서 이제 문제점을 꼽아보자면 그 구간을 자주 오가는 운전자 입장에서는 제한 속도가 오락가락하다 보니까 이 운전을 할 때 좀 혼동을 줄 수 있다는 점.
아, 네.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요인이 발생을 해서 제한 속도를 크게 낮추면은 이 제한 속도를 지키려는 운전자들이 오히려 속도를 줄임으로써 유령 정체를 이제 겪을 수 있다는 점 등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일부 도로에서는 이렇게 가변형 속도 제한 구간 카메라가 이 단속 카메라를 말하는 겁니다. 예, 이 단속 카메라가 도로 상황을 감안해서 조정하는 시스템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그러니까 뭐 속도를 80km로 줄였는데도 100km로 이제 단속을 하는 그런 카메라들이 아직은 좀 운영이 되고 있는 측면이 있어서 좀 아쉬운 점이 있긴 합니다.
음.
그러니까 평상시에 운전하면서 전방 주시 좀 잘하고 전광판도 좀 잘 보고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사실 뭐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안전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청취자분의 의견을 받아서 오늘 우리 신건 기자가 아주 상세하게 내용을 알아왔습니다.
네. 네.
여기에다가 오늘 문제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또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 도로 상황에 맞게 안전하게 속도를 낮추기 위한 땡땡땡 속도 제한 시스템은 무엇일까요? 이 땡땡땡에 들어갈 말을 맞춰주세요. 보기 있습니다.
네.
1번 가변형, 2번 육각형.
네.
네, 1번 가변형, 2번 육각형.
뭐뭐뭐 속도 제한 시스템. 여기에 들어갈 말. 1번 가변형일까요? 2번 육각형일까요? 정답 단문 50원, 장문 100원, 샵 1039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잘 들으셨다면 뭐 문제 푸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이런 구간이 있다면 여러분도 잘 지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뭐뭐 속도 제한 시스템, 여기 뭐뭐뭐 1번 가변형, 2번 육각형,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의 정보 이용료는 샵 1039번으로 안전할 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오늘도 신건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전하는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